사람의 향기, 꽃의 향기라는 시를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루에도 상담을 많은 분들을 해요. 상담을 할 때마다 제가 느껴요. 이분은 정말 뿌아종과 같은 이 향수를, 비싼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이분 자체의 인품의 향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 시를 좀 묵상하면서 나는 그 자스민 향기가 나는 사람인가, 아니면 계란 두 개를 먹었을 때 그 악취가 나는 사람인가, 좀 한번, 물론 우리 가족들은 이제 그런 분이 없어요. 관장을 많이 <laughs> 하셔가지고 해독이 잘 돼가지고 <laughs> 그러기도 하지만 벌써 이제 한솥밥을 드시면서 얼마나 지금 서로 서로 챙겨주시고 얼마나 그러시는지 몰라요. 자, 어느 때는 바로 가까이 피어있는 꽃들도 그냥 지나칠 때가 많은데 이쪽에서 먼저 눈길을 주지 않으면 꽃들은 자주 향기로 먼저 말을 건네오곤 합니다. 좋은 냄새든 역겨운 냄새든 사람들도 그 인품만큼의 향기를 풍깁니다. 많은 말이나 요란한 소리 없이 고요한 향기로 먼저 말을 건네오는 꽃처럼 살 수 있다면 이웃에게도 무거운 짐이 아닌 가벼운 향기를 전하며 한 세상을 내 향기로 풍기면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우리 아름다운 향기로 마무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우리 이해인 수녀님의 시가 진짜 한편의 설교보다 그냥 더 마음에 잔잔하게 와닿지 않으세요? 예, 우리의 아름다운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가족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과 함께 건강해지는 일체의 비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오늘 함께 습득한 모든 건강의 지혜들을 마음에 잘 새겨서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 이해인 수녀님의 시처럼 우리의 향기가 우리 몸에 있는 5단계 해독으로 몸에 있는 세포 독소들을 다 빼내서 우리 몸이 아기처럼 깨끗한 냄새가 나는 것처럼 우리의 품성의 향기가 이기심이 없고 이웃을 사랑하고 정말 종교의 모든 결국은 이웃을 서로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종교의 결국인 것처럼 우리 가족들 모두가 몸의 독소도 다 빠져서 깨끗해지는 것처럼 마음의 이기심과 교만의 모든 독소들이 다 빠져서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